사진 역사와 함께하는 사진입문 첫 시간을 시작하겠는데요. 이 첫 시간에 알아볼 건 이 사진의 발명입니다. 사진술의 발명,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진술의 발명이죠. 사진의 발명이라기보다는 그 무슨 뜻을 갖고 있느냐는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좋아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배우고자 하는 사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진은 철학과 과학의 만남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철학 굉장히 골치 아프죠. 우리가 철학이라 그러면 상당히 골치 아픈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것인데, 이 철학과 과학의 만남이다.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철학이라는 건 뭡니까? 그냥 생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구의 생각? 사진가의 생각. 그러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의미 없이 촬영하는 게 아니라 대상을 보고 느낀 대로 내가 표현하는 걸 우리가 이제 생각이라고 해서 그걸 철학이라고 거창하게 얘기를 하고요. 과학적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카메라라든가 뭐 렌즈라든가 이런 기계적인 메커니즘을 우리가 과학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제대로 된 사진이라는 건 실질적으로 지금 말씀드리지만 과학과 철학이 적절하게 조화가 됐을 때 이걸 우리가 올바른 사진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철학적인 면만 강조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얘기인지는 몰라도 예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과학적인 면만 강조하면 이건 실질적으로 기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사진들은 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사진들의 기본적인 내용은 예술적으로 치우치는 경우도 많고, 또 반대로 기술적인 것만 치부하는 경우, 치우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요 두 가지가 제대로 조화를 이뤄서 만들어진 사진이 제가 말씀드리는 참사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사진을 사진 예술, 뭐 사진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진이라는 분야가 다양한 그 표현 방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게 결과적으로 예술이다라고 예술을 하기 위해서 사진을 하는 게 아니고, 사진의 목적, 내가 하고자 하는 사진의 목적이 이루어지면 이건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술이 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아무튼 사진이라는 건 과학적인 면과 철학적인 면이 제대로 조화를 이루었을 때 우리가 사진이라고, 제대로 된 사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럼 이런 과학적인 것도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과학적인 면이요. 이게 화학적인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광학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럼 광학적인 측면이라는 건 우리가 얘기하는 카메라, 렌즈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진술이 인정받은 1839년 요 전에 카메라라든가 렌즈는 벌써 몇백 년 전에 만들어져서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1839년에 우리가 인정받은 건 뭐냐? 화학적인 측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찍은 본 이미지를 고정시켜서 영원히 볼 수 있는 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화학적인 게 1839년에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과학적인 거, 카메라나 렌즈는 뭐 사진 분야가 아니더라도 뭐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화가나 과학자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뭐 연구 목적이나 그리고자 하는 대상의 보조도구로 사용했던 게 카메라하고 렌즈들인데, 요걸 바탕으로 해서 상을 고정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해서 완성시킨 게 1839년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사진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 우리가 photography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Photography. 예? 그럼 여기서 포토는 빛이란 뜻이고 graphy는 그리다라는 뜻이거든요. 빛으로 그린다라는 뜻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어느 나라 언어권에서도 다 이런 의미를 기준으로 해서 사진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중국 같은 경우도 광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빛으로 그린 그림. 그렇지만 이 사진이라는 용어는 우리나라하고 일본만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는 베낄사, 한문으로 얘기하면요, 진은 참진, 그러니까 제대로 베낀다라는 거죠. 대상을 있는 그대로 묘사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게 이게 사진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이런 초상화를 그 사진이라는 용어로도 사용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초상화를 표현하는 얘기를 사진이라는 용어로도 사용했는데, 거기에 담고 있는 의미를 보면은 외형적이고 기술적인 면에서의 사자, 그러니까 제대로 베낀다라는 뜻이고요. 대상 인물에 내재되어 있는 정신세계를 참다운 표현으로 표현하는 걸 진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면을 표현하고 기술적으로 제대로 베끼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사진이다라고 얘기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학적인 면과 철학적인 면이 제대로 믹스가 됐을 때 제대로 된 사진, 우리가 추구하는 참사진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사진이라는 게 어느 날 한순간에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냐? 그건 절대 아니고, 그 사진을 발명한 발명국들은 유럽 쪽에 있죠. 프랑스나 영국에서 만들어졌는데요. 이 당시 유럽은 산업혁명에 의해서 또 부가 축적이 됐어요. 그래서 기존의 산업 사회 계층이 프롤레타리아하고 부르주아 이 두 가지 계층으로만 나눠졌었는데, 이 산업혁명에 의해서 부가 축적이 되면서 중산층이라는 새로운 사회 계층이 생겨나고, 그 중산층이라는 사람들이 대부분 뭘 요구를 하냐면 초상화에 대한 그 요구가 높아졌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지금도 디지털카메라, 뭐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아주 일반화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셀카라고 그러죠. 자기 얼굴을 찍는 그런 사진들을 상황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 이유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좀 이쁘고 잘난 자신의 모습을 담고 싶어하는 그런 기본적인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상화에 대한 욕구는 과거부터도 계속 있었지만, 이게 초상화가 지금도 마찬가지 사진보다 상당히 비싸죠. 자기 얼굴을 담은 그런 초상화 하나를 그리려면 상당한 돈이 필요한데, 그전에는 돈 많은 귀족들 말고는 이 초상화를 간직할 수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중산층이라는 사람이 생겨나면서 이 사람들도 돈이 생겼죠. 그래서 초상화에 대한 요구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수요는 막 폭발하는데 공급이 따라가질 않아요. 그래서 당시에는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산업혁명의 여파로 한 가지의 발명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상당한 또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또 방법이었고 해서 사회적으로 시대적으로 그런 욕구가 넘쳐난다는 걸 알고 여기저기서 사진이라는, 그러니까 미지의 세계인 사진이라는 걸 연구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결과물적으로 나온 게 사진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사진들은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태어났고, 또 이 사진이 제대로 된 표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과학적인 면과 철학적인 면이 제대로 혼합이 됐을 때, 제대로 적절하게 비율적으로 조화가 됐을 때 제대로 된 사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